희수 씨는 이제 도른자들의 막내죠?
네, 막내입니다.
혹시 막내로서의 고충이 있나요?
<laughs>
사실대로 한번.
네.
괴롭, 네.
이 에너지 느껴보셨죠?
괴롭혀요.
네.
<laughs> 아, 농담이고 이제 옆에 어떻게 보면은 분야의
네.
음.
선배님이시잖아요.
네.
그래서 늘 아니 <laughs> 네,
어, 어떻게 보면 그렇죠.
아, 금방 모든 게 이해가 됐어요.
늘 예.
지금 청취자들이 보실런지 모르겠는데, 아, 지금도 희수 씨가 가운데 계세요, 지금.
<laughs> 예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오해가 <laughs>
지난 토요일,
네.
네.
일요일 다 근무시켰어요,
일단
예.
저희가. 그래서.
헤드셋이라도 끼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? 네.
예, 그, 그, <laughs> 이렇게 일을 같이 이제 하다 보면 이제 배우는 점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
음.
네.
이렇게 왜 갑자기 물을 드시는지 <laughs> 모르겠지만, 어, 뭐 업무적으로나 뭐 이제 인생의 선배로나 좀 많이 배우며 이렇게 지내는 것 같습니다.
네.
<laughs> 네.
아, 막내로서의
어.
음.
고충을 <laughs> 아직 덜
고충.
우리 잠시 나갈까?
한다는, 네. <laughs> 이렇게 이쁘게
아니, 하나 사과할 게 있어요.
네.
포장하시고, 네.
어, 저희가 일 때문에 막 밤 여덟 시, 아홉 시까지 막 카톡을 내일 뭐 할 거나 뭐
네.
네.
준비해야 될 거나 이런 걸 카톡을 보내고 하는데 그 끝에 항상 직장 내 괴롭힘으로 신고하지 말아줘. 이렇게 <laughs> 저희 보내거든요.
네.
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조금, 네, 그렇게 했던 점을 사과드리겠습니다.
네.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열정이 아닙니다,
아,
<laughs>
아닙니다.
아닙니다. 어, 보기 좋아요.
예.